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CJ 제일제당에서 나온 밥보다 더 맛있는 반 햇반이 들어가 있는 컵반, 그 중에서요 직화볶음 짜장덮밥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한 2,500원대에 대형마트에서 구입했고요. 280g에 390kcal인데 볶음짜장이 한 50% 숟가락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고요. 햇반하는 맛있는 컵반, 나트륨 한 41%, 당류 10g 정도, 영양성분 전반적으로 괜찮고요. 끓는 물에 조리하시거나 하시는데 햇반 따로, 그 다음에 소스 따로 하셔도 되고, 보통은 섞어서 먹기도 하는데 따로따로 조리해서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안쪽에 보시게 되면 자, 컵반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반 햇반보다는 조금 좀 양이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. 200, 저기 일반 햇반은 200, 저기 10g짜리인데 요건 좀 작은 것 같고, 자, 이렇게 볶음 짜장 소스가 들어가 있죠. 자, 요거 해가지고요, 밥은 좀 바꿔가지고 흑미밥 해가지고 볶음짜장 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에다가 볶음짜장 한데 3분 카레 뭐 그런 거보다 좀 양은 조금 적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볶음짜장이라. 자, 짜장을 원래 다 볶죠. 예, 볶긴 하는데 뭐 볶음짜장이 뭐 다른 건가 싶기도 하는데, 자, 원래 간짜장만 볶나? 자, 이렇게 좀 양이 들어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 짜장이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예, 햇반도 아까 밥이 조금 작은 정도고요. 자, 소스만 한번 따로 먹어보면 좀 걸쭉한 느낌? 이어가지고 조금 짭짤하다. 건더기들이 상당히 좀 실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긴 한데요. 비벼서 먹어봐야 알겠지요. 맛있어 보인다. 일반 좀, 그러니까 좀 짜장보다 좀 저기 좀 된 느낌. 예, 그리고 질퍽질퍽한 그런 느낌. 너무 물 같으면 또 물 같은 것도 또 가끔 또 먹으면 괜찮긴 하지만 뭐 짜장 그 라면 국물도 아니고 질퍽한 느낌이어서 자, 되어 있고요. 먹어보면 일반 그 3분 짜장 밥하고 좀 느낌이 다른 게 약간 좀 그거는 좀 국물이 좀 있는 느낌인데요. 이건 좀 국물이 없어가지고 입안에 착 붙는 듯한 느낌? 그냥 어떻게 보면은 비빔밥 먹는 느낌, 그런 느낌이네요. 그리고 건더기도 좀 있긴 한데 주로 이제 감자 위주여서 감자는 좀 씹히는데 <laughs> 뭐 다른 거는 뭐 이렇게 크게 씹혀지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. 그래도 짜장이 기존에 먹던 거랑 좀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또 이런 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, 한 2,500원 정도에서 한 끼 식사 조금 적긴 하겠지만 이 정도면 뭐 충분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.
질퍽한 게 마음에 들어. <laughs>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밥양은 햇반보다 조금 작다는 거 감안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